내 삶을 모두 아시는 주님, 새롭게 하시는 아버지, 어제의 모든 피로를 딛고 오늘도 일어납니다. 내 삶을 모두 아시는 주님께 모든 고민과 걱정과 아픔을 맡깁니다. 나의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내 힘으로 회복할 수 없는 건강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내 능력으로 지울 수 없는 아픈 기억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모두 가져가시고 새로운 것들로 나를 채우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. 나를 온전히 비울 때 주님의 것으로 가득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 힘으로 오늘도 새로 시작합니다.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충전되는 주님의 은혜를 믿습니다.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넘치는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 힘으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. 주님이 내 안에서 충만한 하루를 살고 어디를 가든 기쁨을 흘려보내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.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. 아멘.